127번 봅시다. 2차 함수 얘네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1,4를 지나고 그리고 x축에 접할 때 실수 ab의 값에 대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라고 했어. 단 a는 0보다 크다라고 얘기했는데 단이라고 해서 괄호 안에 들어간 것도 절대로 소홀하게 보면 안 된다 그랬지. 첫 번째 우리가 가지고 와야 할 힌트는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얘가 마이너스 1,4를 지난다라고 했어. 그럼 다시 얘기해서 이게 뭐야? x자리에 1 집어넣고 y자리에 4 집어넣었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이 말이잖아. 그치? 그러면 대입해보는 거야. 항상 지금뿐만 아니라 뒤에 넘어가서 우리가 좌표평면상에서 그래프를 많이 다룰 거거든. 그때도 어떠한 점을 지난다라고 얘기하면 무조건 x자리에 y자리에 대입해서 봐주면 돼. 그럼 대입해보면 4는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는 값을 가지고 올 수 있고 조금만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3이라는 걸 가지고 올 수 있어. 다음 두 번째 힌트는 얘네가 x축에 접한다라고 했지. x축에 접한다. 그럼 다시 얘기해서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랑 y는 0이랑 두 개 연립해서 어떠한 2차 방정식이 나왔을 때 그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판별식을 써버리면 0이 된다 이 말인 거야. 옆에다가 좀 적어놓자. 두 개를 연립시켰어. 이때 얘의 d가 0이 됐을 때 이 말을 x축에 접한다라고 하는 거지. 그 그래프가 x축에 접한다. 적어놓고 아니면 x축에 접할 때라는 데다가 밑줄 그어놓고 판별식이 0이 된다 뭐 이렇게 두면 돼. 의미를 잘 이해하면 되고 그럼 우리는 얘에 대해서 바로 판별식을 쓸 수 있으나 문자가 지금 줄여질 수 있는 힌트가 보인단 말이야. 어디에서? 1번에서. 여기서 힌트가 보이지. 난 b를 없앨게. B는 a 플러스 3. 옮기면 그렇게 되지. 그럼 요 b를 갖다가 이 자리에다가 쏙 집어넣는 거야.
그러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플러스 3는 0. 얘 방정식의 판별식이 0이 됨을 확인하면 되겠네. 그치? 그럼 판별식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, 얘가 0이 돼야지 이 함수랑 x축이랑 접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. 그럼 풀어보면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는 0. 인수분해하면 2, 6, 6이 마이너스를 가져야 되겠지. 그럼 얘 인수분해 했을 때 a 플러스 2, a 마이너스 6는 0. 그래서 a가 나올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2와 6이지만 문제에서 단 a는 0보다 커야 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a는 6이 될 거야. 그럼 b의 값도 찾아야 되는데 b의 값은 어디서 찾아? 아까 우리 1번에서 얻어온 힌트. 여기다가 아무 데나가 집어넣으면 b의 값을 구할 수 있겠지. B는 a 플러스 3이기 때문에 9가 되겠네. 그래서 문제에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두 개 곱해버리면 답은 54.